네, 안녕하세요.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LG 트윈스가 삼성을 꺾고 시리즈 두 번의 sweep과 함께 이번 주 전승으로 한화와 이제는 경기차가 없습니다. 승률에서 살짝 뒤진 2위까지 치고 올라오는데 성공을 합니다. 또다시 6연승을 달리면서 LG 트윈스가 정말 한때는 5게임 반차까지 벌어졌던 선두와의 격차, 이제는 경기차가 없는 데까지 따라잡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 7회 강우콜드로 끝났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상황에서 7회까지 경기를 했고 LG 트윈스의 6대3 승리로 경기가 끝났는데요. 치리노스 선수 5이닝 3실점 2자책 시즌 9승째를 달성을 했고, 오늘 사실은 제가 걱정했던 이유는 치리노스가 많은 이닝을 소화를 못했을 때 이제 불펜 상황이 김진성, 장현식, 유영찬을 썼기 때문에 또 이틀 연속 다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다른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되는데 함덕주 선수가 6회를, 이정용 선수가 7회를 막아주면서 다행히 또 많은 이 불펜 투수의 출혈 없이 또 후반부에 실점 없이 강우콜드로 경기를 끝낼 수가 있었고요. 오지환 선수의 이틀 연속 홈런과 신민재 선수의 활약이 빛났던 타선, 제구가 흔들린 가라비토를 공략하면서 LG트윈스가 6대3 승리를 거둡니다. 자, 치리노스 오늘 제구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 5이닝 동안 4개의 사사구를 허용했는데 사실은 뭐 루상의 출루가 나가고 실점 상황도 있었어요. 그러나 실점 이후에 득점권에서 김영웅 삼진, 박병호 땅볼 이외에도 실점 이후에 득점권에서 디아즈 삼진으로 이닝을 끝냈다는 점. 물론 치리노스 선수의 컨디션이 좀 좋지 않았습니다만 삼성 타자들의 컨디션 이번 시리즈 내내 보셨잖아요. 뭔가 좀 경기를 더 살려야 되는 공격적에서. 예, 근데 이제 LG트윈스 마운드에 틀어막히면서 뭐 점수는 한두 점 낼 수 있지만 그래도 경기를 가져올 정도의 점수를 뽑을 수 있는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점수를 많이 못 내서 거기서 양팀의 승부가 갈린 것 같습니다. 우리 타자들은 좋은 컨디션으로 점수를 냈고 삼성 타자들은 그러지 못했고, 이렇게 되면서 결국에는 LG 트윈스가 승리를 하는데 이번 시리즈 자체를 아예 싹쓸이로 가져오는데 이 역할이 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마지막에도 5회 득점권 위기가 있었지만 박병호를 병살타 처리하면서 치리노스가 5이닝 3실점 2자책으로 사실 뭐 2점만 주면 되는 상황인데 오지환 선수의 실책이 있어서 결국에는 5이닝 3실점 기록을 했습니다만 어쨌든 최소 5이닝을 채워줬습니다. 네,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또 주 2회 등판이라 아마 그런 영향도 있었을 것 같은데 다음 등판이 한화전입니다. 치리노스는 또 5일을 정상적으로 쉬고 나오니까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리노스 시즌 9승입니다.
자, 치리노스 제구가 안 좋다 그랬는데 치리노스보다 더 제구가 좋지 않은 선수가 삼성의 오늘 가라비토 선수였습니다. 이 선수 뭐 구위형 투수고 구위가 좋다, 기록이 좋다 하지만 삼성 팬들은 처음에 이제 가라비토가 KBO 리그에 처음 왔을 때랑 지금의 가라비토랑은 좀 민심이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제구가 계속 좋지 않다. 확실히 구위의 제구까지 좋았으면 그게 지금 폰세밖에 더 있습니까? 감보아도 사실은 제구가 완벽하진 않아요. 예, 그리고 가라비토도 마찬가지인데 뭐 폰세급 외국인 투수, 뭐 다른 팀들도 원하고 LG트윈스 팬분들도 많이 원하시겠지만 폰세도 이 부상 이력이 좀 많던 선수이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없애고 잘 던지는, 지금 리그에서 폰세급에 해당하는 투수가 한 명도 없어요. 예, 그래서 가라비토나 뭐 감보아나 솔직히 말하면 공략할 수 있는 투수고, 사실 삼성의 선발이 시리즈 내내 못 던졌다고 할 수는 없는데 오늘 가라비토의 피칭 내용은 뭐 실점도 실점이지만 삼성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기 좀 충분했고, 이 5회 초에 특히나 역전할 때 LG 트윈스가 계속되는 4-4구 얻어내고 또 점수도 내고 하면서 투구수를 늘려놓은 상황에서 선두타자 신민재가 볼넷을 잘 골라나갑니다. 문성주 선수가 직전 타석에서 사구를 맞고 팔꿈치 쪽에 보호 차원에서 교체가 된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최원영 선수가 들어갔죠. 근데 이런 유형의 선수들 2점 차였지만 최원영한테 희생번트를 시켰거든요. 이런 유형의 투수들이 보통 이 점수차가 몇 점 차가 되든 주자가 득점권에 배치가 되면 흔들립니다. 아마 최원영이 그대로 타격을 했으면 이 첫 타석이기도 하고 가라비토를 처음 만나기 때문에 조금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을 그런 상황이라서 번트를 시킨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가라비토를 압박했고 이 압박이 통했습니다. 예, 번트로 주자를 2루까지 보낸 다음에 김현수에게 또 볼넷을 내줬고요. 문보경 선수가 가라비토 체인지업을 잘 노리면서 1타점 우전 적시타, 신민재 선수가 홈을 밟으면서 추격하는 점수가 만들어졌고, 사실 여기서 한 점 추격하면은 뭐 오케이, 다음 이닝에 다른 투수 공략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라비토가 또 흔들립니다. 오지환 선수에게 볼넷을 내주면서 만루 찬스가 LG 트윈스에게 또 찾아왔고, 여기서 구본혁이 2루 땅볼을 치는데 2루수 류지혁 선수가 잡아서 투아웃이잖아요. 1루에 던지면 됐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본인이 주자가 보이니까 주자를 태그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태그를 하려다가 공이 빠져버립니다. 그러면서 실책이 나오고 말았죠. 그래서 3루 주자와 2루 주자가 홈을 밟으면서 LG 트윈스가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은 지금 연패 중이잖아요. 그리고 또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지금 순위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류지혁 같은 베테랑 선수도 이런 상황에서 1루 선택을 못하고 주자를 쫓아가려다가 실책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오늘 뭐 LG도 수비가 불안했지만 삼성도 이런 이 더 막아야 되는 상황에서 실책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지환 선수 오늘 실책을 하기도 했지만 이 타격에서 점점 좋아지는 모습입니다.
어제도 김재윤 상대로 결승 홈런이 있었는데 오늘도 승부의 쐐기를 박는 솔로 홈런이 있었습니다. 7회 삼성의 김태훈을 상대로 오지환 선수가 앞서 나가는 시즌 9호 솔로 홈런을 기록을 했는데요. 어제 경기에 이어서 이틀 연속 홈런입니다. 예, 오지환 선수가 시즌 9호 홈런이고요. 사실 이 3실점 할 때 이것도 오지환 선수가 좀 처리를 오지환이라면 했어야 되는 타구였는데 실책을 좀 하면서 아쉬웠습니다만 어쨌든 한 점 주고 홈런으로 한 점을 갚는 그런 홈런포를 쏘아 올렸고, 홈런 이후에도 LG 트윈스는 투아웃에서 박관우 선수의 행운의 안타, 1루 베이스 맞는 내야 안타를 치고 나왔고, 박해민 선수의 안타가 나오면서 투아웃 1, 3루 찬스가 신민재 선수 앞에 연결이 됩니다. 신민재가 이재익을 상대로 또 1타점 적시타를 치면서 6대3 LG 트윈스가 석점 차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불펜 상황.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김진성, 유영찬, 장현식 앞선 경기들 금요일 경기, 토요일 경기 모두 나왔기 때문에 휴식을 취합니다. 어제 유영찬 선수가 투구 도중에 조금 팔이 불편하다는 신호를 보냈는데 다행히 그냥 가벼운 통증이어서 오늘 휴식을 취하고 내일도 휴식을 취하면 괜찮다, 이상 없다는 또 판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비조 선수들, 그러니까 아마 경기가 9회까지 진행이 됐으면은 함덕주, 이정용, 이지강, 김영우, 백승현, 최채흥 이런 선수들로 이제 막았어야 하는 오늘의 경기인데 6회 함덕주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함덕주 선수는 다들 아시다시피 오른손 타자 상대로 데이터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독특한 투구 폼에서 나오는 체인지업이 오른손 타자가 보기에는 정말 먼 곳에서 이 본인의 몸쪽으로 파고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또 유형의 선수고, 또 특이한 폼에서 나오는 직구 구속이 140이 되지 않더라도 타이밍을 잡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감추는 투구 폼이 워낙 좋아서. 그래서 함덕주 선수가 플라이 1개와 삼진 2개를 곁들이면서 1이닝 2탈3진 3자범퇴 무실점으로 이닝을 끝냈고요. 7회에는 점수차가 좀 더 나니까 최근 부진했던 이정용 선수가 등판을 했습니다. 박승규에게 안타를 맞았습니다만 삼성에서 가장 잘 치는 타자인 김성윤을 병살타 처리를 했고요. 이후에 구자욱에게 또 장타성 타구를 허용을 했지만 다행히 펜스 플레이를 잘해주면서 단타로 끊었고, 리그 홈런 1위 디아즈를 상대로 정말 위험한 타구 뜬공으로 잡아내면서 3아웃, 이정용 선수는 또 무실점으로 강혹 홀드로 경기가 끝나기 때문에 이정용 선수가 세이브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데일리 MVP를 또 강혹 홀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자체 선정하겠습니다. 저는 오지환 선수를 뽑았습니다. 물론 실책으로 점수를 주긴 했습니다만 사실 5회 타석에서 오지환 선수가 침착하게 또 볼넷을 잘 골라내면서 찬스가 연결이 되었고, 사실 제가 봤을 때 주루 상황도 태그를 피하는 슬라이딩이었기 때문에 류지혁 선수가 또 실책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좋았던 것 같고, 하지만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역시 7회 승부의 쐐기를 박는 홈런이었죠. 불펜 상황이 연투한 선수들이 있어서 점수는 무조건 날수록 좋은데 이때 오지환 선수의 홈런이 적재적소에 터지면서 오늘 2타수 1안타 1홈런 2볼넷 2도루 알찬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어제 경기 이어서 이틀 연속 홈런을 기록했고 앞으로 이제 오지환 선수는 또 일발장타를 좀 기대할 만한 그런 타격감이 올라오는 것 같고요. 다음 경기에서도 계속해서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분 좋은 6연승, 이번 주 전승으로 한화와의 승차를 없애고 이번 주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또 한 주가 기다리고 있고 우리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톨허스트 선수가 아마 다음 주에 한국에는 오는데 아마 실전에 들어가려면은 다다음 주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비자도 나와야 되고 또 실전 감각을 좀 끌어올리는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톨허스트가 올 때까지 한 두 번 정도는 대체 선발을 쓰면서 버텨야 되거든요. 또 다음 주에 비 소식이 있으니까 그런 게 또 맞아 떨어지면은 우리가 또 좋은 흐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